Vous avez peut-être envie de connaître le Paris des Parisiens. Les quartiers où ils se baladent, leurs pâtisseries préférées, les parcs où ils vont pique-niquer, leur terrasse favorite pour prendre un petit déjeuner ou un apéritif, et cetera. Donc là, je vais vous montrer ma vie parisienne. Après, vous allez comprendre pourquoi je suis tombée amoureuse de Paris. Alors, suivez-moi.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곳은 콜로로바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제가 한 사 년 전쯤에 여기 바로 건너편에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여기가 생긴 지 얼마 안 됐었는데 그때부터 여기에 종종 찾아오는 곳입니다. 평일에는 이제 케이크랑 차 한잔 하러 오는 곳이고요. 주말에는 여기 브런치가 굉장히 유명해서 브런치를 하러 오는데 분위기가 되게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 동네 파리지앵들이 몰려오는 곳인데 주말에는 아기들 데리고 가족들 단위로 많이 와가지고 되게 분위기가 가족적이고 따뜻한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곳입니다. 아, 네. 주말에 브런치를 하러 자주 왔었는데 특히 브런치 메뉴 중에서도 이 빵 perdu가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파리지앵들이 사랑한 빵집 소개해서 이 빵 perdu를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오늘은 초콜릿하고 서양배가 들어간 빵 perdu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크림하고 이 초콜릿 시럽이 뿌려져 있는 빵 perdu입니다. <laughs> 이 집은 생크림이 되게 신선하고 고소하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재료가 신선한 게 다 느껴지는 맛? 음, 음, 빵 봐. 여긴 브리오슈 자체가 맛있어요. 음. 단데 많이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마미갸또라고 하는 곳인데요. 마미갸또는 할머니가 만들어준 케이크라는 이름의 아주 귀여운 이름의 카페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홈메이드 케이크, 스콘, 티 이런 게 유명해요. 그래서 저는 티랑 스콘 먹으러 자주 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간단한 점심 같은 것도 파니까 음, 점심도 먹고 티 한 잔도 하고 싶다 하고 싶, 하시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주문하지? 여긴 굉장히 느립니다. 그걸 주의해야 돼요. <laughs> 열심히 쳐다봐야 돼요. <laughs> 서버를. 눈을 마주치면서 계속. 음, 음, 너무 좋아. <laughs> 뜨거워. <laughs> 따뜻해, 진짜. 방금 나온 스콘이에요. 아. 근데 역시 빵은 진짜 갓 구운 게 최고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스콘이 약간 식으면 조금 퍽퍽해지는 감이 없지 않은데 지금 너무 촉촉하고 맛있어요. 풍미, 풍미가 굉장합니다. 음.
Tellement mal au ventre après l'opération. Même ça, tout à l'heure, je les ai juste pas pris là parce que
C'est un essai.
Elle est, elle est pressée euh, à la maison.
네, 여기는 분자 요리로 굉장히 유명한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의 오너 셰프이신 티에리 막스 셰프님의 빵집입니다. 티에리 막스 셰프님은 스물여섯 살의 나이에 당시로는 최연소로 미슐랭 스타 셰프님이 되신 능력 있는 선생님이신데요. 지금은 아주 탄탄대로를 달리고 계시지만 어, 어릴 적에는 어려운 경제 사정으로 인해서 굉장히 일찍 그 경제 활동에 뛰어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네 살 때, 열네 살 때부터 이제 그 제과 과정을 들으면서 취업 전선에 뛰어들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꿈이 아주 소박하시다고 하는데요. 어, 이 셰프님께서는 이제 어떤 경제 사정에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이 본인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것이 꿈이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런 빵집을 오픈하시는 것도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맛있는 셰프님의 샌드위치나 뭐 이렇게 가, 가벼운 음식들, 그리고 빵, 디저트 이런 거를 맛볼 수 있는 좋은 빵집입니다. 음. 와, 진짜 쫀득쫀득해. 여기 파티스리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이런 페스츄리류를 한번 시켜봤어요. 가장 클래식한 크루아상으로. 겉은 살짝 바삭하고 속은 되게 쫀득쫀득해요. 버터 풍미가 잘 느껴지는데 느끼하지는 않네요. 맛있습니다.
음? 음. 이게 바닐라 빈이 콕콕 박혀있는 게 다 보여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생긴 건 바닐라 크림 같이 생겼는데 이름이 citron에 들어가 있었잖아요. 레몬 맛이에요. 레몬 향과 바닐라가 살짝 섞인 그런 커스터드 크림인데 더 느끼하지가 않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 겉에 바삭바삭하고 속에는 크림이 가득 차 있고. 제가 슈크림을 원래 좋아하거든요. 근데 레몬 크림이라서 진짜 안 느끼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